네, 오늘은 안치환의 내가 만일이라는 곡을 연주해 볼 텐데요. 여기서는 하프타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이 하프타임이라는 거는 어, 말 그대로 하프, 반, 타임, 박자, 박자를 반으로 줄이는 거를 뜻합니다. 어, 한마디에 네 박자가 지금 들어가는데 어, 이거를 두 개씩을 묶어서 한 박자로 생각하는 거죠. 그러면 한마디에 두 박자가 들어가는 게 됩니다. 그러면 박자가 네 개에서 두 개로 줄었죠. 이거를 속도가 두 배로 줄었다 이렇게 이해해도 상관없습니다. 네, 그럼 이것을 드럼에서 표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사분의 사 박자 팔 비트 리듬에서는 이하고 사의 backbeat가 나오죠. 이 backbeat를 삼로 옮깁니다. 아, 그러면 두 박자를 한 박자로 묶었을 때 삼 자리가 이가 되는 것 같은 효과를 내주는 그런 리듬이 되겠습니다. 이 내가만일 이 곡에서는 verse와 간주, 후주 이렇게 세 번 하프타임을 사용했는데 곡을 통해서 느낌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
내가 만일 하늘이라면 그대 얼굴에 물들고 싶어. 붉게 물든 저녁 저 노을처럼 나 그대 뺨에 물들고 싶어. 내가 만일 시인이라면 그댈 위해 노래하겠어. 엄마 품에 안긴 어린아이처럼 나 행복하게 노래하고 싶어. 세상에 그 무엇이라도 그대 위해 되고 싶어. 오늘처럼 우리 함께 있음이 내겐 얼마나 큰 기쁨인지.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, 너는 아니 오, 이런 나의 마음을. 내가 만일 구름이라면 그댈 위해 비가 되겠어. 더운 여름날에 소나기처럼 나 시원하게 내리고 싶어. 세상에 그 무엇이라도 그대 위해 되고 싶어. 오늘처럼 우리 함께 있음이 내겐 얼마나 큰 기쁨인지. 세상에 그 무엇이라도 그대 위해 되고 싶어. 오늘처럼 우리 함께 있음이 내겐 얼마나 큰 기쁨인지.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, 너는 아니 이런 나의 마음을, 이런 나의 마음을.